처음에는 부업으로 시작해서 월 100만 원, 200만 원 하다가 근데 지금은 이제 블로그 마케팅으로 월 1,500에서 2천만 원 정도 벌고 있습니다. 조금 더 제가 무엇인가 결정하는 데 있어서 사소한 것을 신경 쓰지 않게 되었다라는 게 저는 삶에서 가장 크게 변화됐던 것 같아요. 무엇이든 관계없으니까 일단 해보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 블로그 마케팅으로 돈을 벌고 있는 머니테이커라고 합니다. 직장 다닐 때는 300만 원이 좀 안 됐었어요. 지금 제가 마케팅을 시작한 지 연차로 5년차가 되었고요. 처음에는 부업으로 시작해서 월 100만 원, 200만 원 하다가 근데 지금은 이제 블로그 마케팅으로 월 1,500에서 2천만 원 정도 벌고 있습니다. 흔히 블로그 마케팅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블로그를 키웠냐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그런데 사실상 저는 블로그 마케팅 할 때 블로그를 사용하지 않아요. 블로그 마케팅 대행이라는 것은 이제 본인 블로그가 아니라 네이버에 보면 수많은 블로거들이 있잖아요. 그 블로거 분들을 활용해서 마케팅을 하는 겁니다. 조금 더 쉽게 예를 들면은 여기가 지금 부천인데 부천에 있는 고깃집에서 사장님이 어느 날 갈비살을 출시했는데 저희 같은 마케터가 이제 적절한 블로거를 선정해서 거기 보내서 이렇게 음식을 먹고 포스팅을 한다든지 혹은 저희가 거기 관련된 그런 글을 아예 드린다든지 해서 홍보를 하게 하는 게 블로그 마케팅 대행입니다. 자기 블로그가 아니라 이 네이버에 있는 수많은 블로거들 중에서 괜찮은 블로거를 뽑아서 거기에서 적절하게 그 업체를 마케팅해준다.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뭐 마케팅에 관련된 무슨 학위가 있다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었어요. 그리고 성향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좀 보수적이거든요. 근데 계기는 아주 단순했습니다. 마케팅을 시작하게 된 게 와이프의 친한 동생이 그때 프리랜서 마케터로 월 1,000만 원을 벌고 있었어요. 나랑 성향도 비슷한데 월 1,000만 원씩 벌고 있다는 얘기를 직접 들으니까 나도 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집에 가자마자 명함을 만들고 마케팅에 대해서 열심히 구글링하면서 공부하고 바로 영업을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직원이 두 분이 계신데 직원 두 분이서 일을 나눠서 하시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브랜딩이랑 그 다음에 이제 정말 킬링 컨텐츠 작업만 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하지 못하는 것들, 그런 것들만 하기 때문에 하루에 그래도 한 12시간에서 14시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예전에는 자는 시간 빼곤 다 했어요. 시간적인 자유를 누렸다 이런 말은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경제적으로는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시간적으로는 제가 투자하고 있는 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광고주의 매출 향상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현재까지는. 직장 다닐 때는 간단한 상품인 체험단과 기자단 위주로 했었어요. 때문에 그때는 뭐랄까 마케팅의 그런 마케팅 역량이라든지 깊은 생각이 필요한 거기보다는 단순한 업무들을 많이 쳐주는 거였었어요. 그때도 잠을 좀 줄이면서 했었습니다. 그 상위 노출, 엄연히 따지면 마케팅은 이제 브랜딩과 트래픽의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브랜딩을 해야 되는 건 구매 전환 때문이고 트래픽은 많은 사람이 봐야 되기 때문인데, 가장 좋은 건 사실 상위로 노출이 된 상태에서 그 안에서 브랜딩도 꽉 잡혀 있어서 구매 전환이 되는 겁니다. 상위 노출부터 시작을 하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그럼 키워드를 어떻게 분석해야 되는지, 그 키워드를 어떻게 조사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벽을 느끼고 거기서부터 아예 이탈하시기 때문이에요. 자기 업체, 업종에 맞는 그런 플랫폼과 키워드를 찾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쉬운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밟아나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기자단 체험단 같은 걸로 지금 제가 이걸로 매출을 대박을 일으키라는 게 아니라 기자단 체험단 같은 걸로 아, 내 업체는 이 정도 키워드가 괜찮구나, 이런 키워드 하니까 이런 반응이 오는구나 라는 걸 체크를 하시고 자신감이 생겼을 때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하시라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스마트 스토어 하시는 분들은 먼저 네이버 광고부터 일단 잘 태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른 광고를 신경 쓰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이미 네이버에 있는 광고를 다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매출이 안 나온다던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야 될 때는 뭐 블로그나 페이스북, 인스타 등 다양한 방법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그 상품에서 가장 센 키워드들 중에서 내 상품과 내 업체의 효과적인 키워드겠다 하는 걸 잡아서 그것을 모바일의 상단에 올려버리는 겁니다. 블로그에서. 가격이 부담되신다면 마찬가지예요. 체험단 기자단부터 리뷰 하나씩 쌓으시면서 그때 키워드 분석하시고 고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한 직장에서 평생 있겠다는 분이 많이 없으시잖아요. 때문에 언젠가는 자기 신의 사업을 꿈꾸게 되는데, 이런 것을 간접 경험하게 할 수 있는 것 중에 정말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내가 그 업체를 마케팅하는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간접 경험이 저에게는 가장 좋았고, 지금도 마케팅에서 무엇이 가장 좋냐고 했을 때 내가 다양한 업체들을 이해하고 내가 추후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계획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았습니다.
내가 스토리가 없어서 사업을 못하고 내가 스토리가 없어서 브랜딩을 못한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나는 부업으로 월 1,000만 원 혹은 나는 지금 자수성가 이런 키워드로 여러분을 브랜딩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 허들이 너무 높아 보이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무엇이든 관계없으니까 일단 해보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하고 나서 난 안 됐는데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무엇인가 했는데 안 되면은 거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스템을 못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부업이라는 것은 돈을 적게 벌어서 부업이 아니라 사업의 시스템을 작게 축소했기 때문에 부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탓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그 안에서 내가 실패했던 원인을 생각해보고 내가 여기서 돈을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벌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돈을 지속적으로 벌 수 있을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까를 한번 고민해 보시면 하나의 돌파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일단 과소비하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경제적인 것도 크게 변하지 않았는데요. 제 삶이 가장 변화였다고 느껴지는 거는 마트에 갔을 때입니다. <laughs> 예전에 조금 비싸면 안 샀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사게 되더라고요. 가격 비교를 한 다음에. 그래서 조금 더 제가 무엇인가 결정하는 데 있어서 사소한 것을 신경 쓰지 않게 되었다라는 게 저는 삶에서 가장 크게 변화됐던 것 같아요. 나중에 블로그 마케팅이라고 말했을 때 머니테이커가 가장 먼저 생각날 수 있게끔 그렇게 영향력을 끼치고 싶은 게 제 앞으로의 계획입니다.